삼십일 번 다음 연설을 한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조선민족해방의 날은 왔습니다. 어제 십오 일, 이게 이제 팔월 십오 일이 됐죠. 엔도 정무총감이 나를 불러가지고 쭉 나온 다음에, 아, 이제 당신이 민중을 지도해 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어, 조선 총독부로부터 행정권, 치안권을 이제 이양받아서, 어, 조선 건국준비회를 결성한 사람, 바로 여운형이죠. 모냥, 몽양. 예. 그래서 쉽게 정답은 조선 건국준비위원회를 알 수 있죠. 예. 자, 어, 그러니까 여운형이 이, 이, 이 조선 총독부의 그런 안전한 일본의 철수 이런 것을 보장을 하고 그들로부터 행정권, 치안권을 이양받았는데, 이제 미 군정이 들어온다면서 조선 총독부도 갑자기 좀 바뀌게 되죠. 통제를 강화하고, 예, 그런 것 등이 나옵니다. 자, 나머지는 어떤 인물인지 살피죠. 남조선 신민당을 창당하였다. 어, 원래는 이제 조선 신민당이라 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이제 조선 독립동맹 김두봉이 이끌었었죠. 이른바 이제 북한에서 그 연안파라고 불리우는 이 김두봉을 중심으로 해서 이들이, 아, 조선 신민당이라는 것을 이제, 그러니까 뭐 크게 보면은 스펙트럼으로 보면 이제 좌파가 되는데, 이거를 이제 창당을 하고 그거의 어떤 그 분국으로서, 어, 남조선 신민당을 이제 그 이제 조직을 하게 합니다. 이게 그러면서 이제 그 우리가 잘 유명한 백남훈이라는 사회경제사학자로 유명한 사람이 있죠. 예, 이 사람을 위원장으로 해서 남조선 신민당이 나오고요. 어, 예, 여운형은, 어, 이제 그 인민당이라는 거를, 어, 조선 인민당이라는 것을, 어, 따로, 어, 같은 또 좌파지만 명칭은 달리하면서 그러다가, 어, 나중에는 이제 그, 이제 그 남로당, 남조선, 어, 노동당 이걸로 다 이제 흡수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보도록 하죠. 음, 조선, 아, 독립촉성중앙협의회를 조직하였다. 자, 이거는 이제 그 이승만이 해방 직후 이제 귀국을 하고서, 어, 임정을 배제를 하고 그, 어, 미 군정으로부터, 어, 자신이 이제 좌우를 망라르는 그러한 인물이다라는 걸 내세우기 위해서 독립촉성중앙협의회를 조직을 합니다. 나중에 이제 그 신탁통치 반대 운동에서 이제 앞장을 서게 되죠. 그 다음에 단독 선거를 반대하면 남북협상을 전개하였다. 여기 이제 두 사람이 있죠. 규사 김규식 선, 우사 김규식 선생과 그 다음에 아, 백범 김구 선생, 예, 두 분이 예, 남북협상을 전개하러 북행을 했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다음 가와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대통령의 임기가 육 년이고 국회의원 정수 삼분의 일을 뽑고 대통령은 긴급조치를 하고 대통령은 여기에서 무기명투표로 선거한다. 간선제가 되는 거죠. 바로 통일주체 국민회의가 되죠. 유신헌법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네요. 자, 아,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는, 자, 여기서 대통령을 뽑아요. 당연히 그렇다면 대통령의 의장이 되겠죠. 맞고, 자, 천구백팔십 년 시월 개정된 헌법으로 폐지되었다. 이 천구백팔십 년 시월에 개정된 헌법이 이제 이른바 그 오공헌법이라고 그러죠. 예. 예. 뭐 유신헌법하고 뭐 본질적인 차이는 별로는 없어요. 예, 왜냐면 어, 이제 그 대통령 간선제가 되기 때문이죠. 음. 다시 이제 명칭은 이제 대통령 선거인단이고 이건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것이 좀 다르고, 임기가, 어, 이제 그 유신헌법은 임기가 육 년이고 연임 제한이 없어요. 그러나, 어, 오공헌법은 칠 년 단임이 되죠. 자, 어, 신군부에 어, 의해서 이제 오공헌법이 나오면서 이제 그 폐지가 되는데, 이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의해서 당선이 된 사람이 일기가 칠십이 년 처음 있을 때 박정희, 육 년 뒤인 칠십팔 년에 다시 박정희, 그 다음에 이제 칠십구 년에 십일육 사태로, 어, 박정희가 피살되고 최규하가 당선이 됐고요. 그 다음에 최규하가 신군부의 그런 압력에서 결국 스스로 물러나고 팔십 년, 어, 천구백팔십 년 팔월에 전두환을 이제 뽑습니다. 이 바로 이 유신헌법 체제하에서 요걸로 이렇게 쭉 뽑혔다가, 어, 이제 대통령 선거인단이라는 다른 명칭의 그런, 어, 대통령을 뽑는 간선제 기구가 생기면서 이제 폐지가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어, 국회가 발의 의결한 헌법 개정안을, 어, 최종적으로, 어, 의결 확정하는 권한을 가졌다. 예, 이것도 맞는 내용이에요. 예. 굉장히 그, 어, 막강한 권한이 있죠. 자, 근데 여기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이 기구의 대의원은 선거한 대통령의 임기 개시일까지, 그러니까 대통령을 뽑아놓고, 어, 없어지느냐, 그 신분을 유지하느냐, 아니죠. 예, 똑같이 신, 예, 육 년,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가 육 년이니까 이들의 임기일은 육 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예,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십삼 번 다음 제헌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된 것을 옳은 것은, 자, 어, 제헌이면 이제 그 오십 총선이 되죠. 천구백사십팔 년. 자, 선거 결과 이 년 임기의 제헌의원, 네, 초대는 이 년이 맞습니다. 그리고 어, 원래는 이제 이백 명인데 제주도에 그 두 석이 공석이 되죠. 음, 제주도. 그래서, 어, 백구십팔 명, 어, 맞는 내용이고요. 만 십팔 세. 자, 지금 현행헌법이 만 십팔 세고 예전에 또 이십 세였었죠. 예, 그 당시는 더, 어, 조금 더 높았죠. 이십일 세에 예, 보통 선거. 그래서 이건 틀린 내용이고, 국회의원 당선자 가운데는 한국민주당 소속이 가장 많았다. 아닙니다. 한국민주당 소속이 가장 많은 게 아니라, 어, 무소속이 제일 많았어요. 예. 한국민주당은 별로 인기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 다음에 김구, 김규식 등 그 이분들은 이제 남북 협상하러 갔죠. 당연히 선거 불참을 하겠죠. 또 좌익투쟁은 일부 지역의 선거 반대투쟁, 특히 제주도 같은 데서. 예. 그래서 정답은 가라. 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 가와나 사인식에 있던 사실로 가장 적절한 것은, 조속히 유엔 한국임시위원단을 설치하여 한국에 부임케 하고 이 위원단에게 전한국을 통하여 여행, 감시, 협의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한다. 바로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 유엔 총회의 어, 결의가 되죠. 여기서 유엔 한국임시위원단, 한국의, 아, 한반도의 남북한 인구비례한 자유총선을 책임지는 그런 기구이죠. 자, 그런데 유엔 한국시대 안에 한국 전역 선거를 감시하시겠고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위원단이 접근할 수 있는 한국 내 지역 선거실을 진입할 필요가 있다고 간주하며, 그러니까 결국 그것은, 어, 당연히 인구 비례에 하니까 북한은 굉장히 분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를, 어, 소련이, 예, 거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유엔 소총회에서는, 예, 바로 이 결정, 음, 가능한 곳, 남한만의 단독 총선이 결정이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정답은, 예, 바로 이 번입니다. 소련은 유엔 한국시대에 북한이 들어오지 못하게 한 것이죠. 거부를 한 것이죠. 자, 나머지 보세요. 여운형이 암살당하면서 좌합자 운동이 무산된다. 여운형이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에 암살이 되고 미소 이 차 미소 공동위원회도, 어, 팔월쯤에 결렬이 됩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미국은 이 문제를 유엔으로 상정하고 이 개월 뒤에 이러한 결과를 가져온 것이죠. 이승만은 정읍에서 남한이라도 더 임시정부 수립 필요성을 주장하였다. 이른바 남한만의 단독정부, 단정론을 처음 주장한 것이죠. 이것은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이고 여기에 반대해서 좌우합작 운동이 나오죠. 어, 잘 나가다가 좌업장도 동력을 일으키게 된 거죠. 미소 공동위원회 실패와 여운형 암살. 그다음에 북한 지역에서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에, 북조선 인민위원회로 개칭이 됐다. 에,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사실상 정부 역할을 했어요. 토지개혁 이런 것도 하고, 그 이듬해에는 에, 이제 북조선 어, 인민위원회로, 아마 제가 정확한 연도를 잘 모르는데 천구백사십칠 년 아마 초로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 요 기간에 있던 사실은 아니죠. 그걸 모르더라도 어, 이 문제의 흐름상 이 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 가와나 사이시에 있던 사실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월 삼일 제주도 남도당 제주도당 중심으로 이른바 어, 사삼 제주 사삼 항쟁이죠. 자, 그 다음에 여수 주둔 국방경비대 십사 연대 소속의 일부 병사가 제주 사삼 중 거부하면서 이게 바로 이른바 시월 십구일 여수, 어, 여순천의 군사 반란이 일어난 것이죠. 어, 이게 천구백사십팔 년이에요. 정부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수립이 된 이후에도 이 제주도 지역은 이렇게 무정부 상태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요 사이에 있었던 것은 바로 오십총 선거죠. 바로 앞에 나왔던 것처럼, 예. 제주도 지역의 그러한, 아, 이런 움직임 잘 알아두길 바라고요. 육이오 전쟁은 천구백오십 년, 장면 내각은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의 결과죠. 발췌 개헌은 육이오 동란 중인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이죠. 예, 다 상관이 없습니다. 삼십육 번 다음은 제일 공화국 시기의 헌법 개정이다. 가나다를 일, 이, 일어나시도록 옳게 나는 것은 어, 제일 공화국 이승만 정부죠. 제헌, 그 다음에 음, 발췌, 그 다음에 사사오입이 있죠. 예, 사십팔 년, 오십이 년, 오십사 년. 제헌, 음, 헌법은 임기, 에, 국회 간선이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대통령과 부통령은 부-, 국회에서 선거한다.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가 되겠고, 이게 제헌헌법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발췌 개헌은, 음, 국민이 직접 선거로 뽑히는 거죠. 대통령과 부통령은 국민의 보평직비 선거한다. 이게, 에, 발췌개헌이고, 사사오입경은 초대 대통령에 한해서 연임 제한이 적용을 제외시킨 것이죠. 여기 나오죠. 어, 이제 뭐 임기는 사 년으로 하고 뭐 일 차 중임, 그러니까 연임이 가능한데 이 헌법 당시에 대해서는 이 단서 적용하면 된다. 그러니까 세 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상을. 그러니까 이것이 사사오입이 되죠. 그러니까 순서는 어, 나, 가, 다. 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칠 번. 제일 공화국 시기 진보당 관련된 설명만으로 옳은 것만으로 고른 것은, 자, 책임 있는 혁신정치, 수탈 없는 계획경제, 평화통일의 삼 대 정강을 주장하였다. 자, 이게 이제 그 조봉암하고 관련돼 있죠. 어, 굉장히 진보적인 게 나올 수 있겠죠. 예. 일단은 좀 놔둬보세요. 뭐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자, 그런데 확실하게 틀리거나 맞는 것만 그러면 돼요. 제삼 대 정부통령 선거 사십팔, 오십이, 오십육. 천구백오십육 년 이 선거에서 진보당은 못 살겠다 가라보자는 선거구를 내세웠다. 못 살겠다 가라보자는, 어, 당시 예, 야당인, 예, 그러니까 그 민주당이 되죠. 민주당. 예, 민주당 후보로 나온 것이 바로 신익희라는 사람이 있죠. 예, 이 구호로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고, 그러니까 나더란 건 다 빼세요, 빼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제삼 대 정부통령 선거에서 진보당으로 조봉암 출마해요. 자, 이게 굉장히 좀 까다로운 거예요. 조봉암이 진보당을 조직한 건 맞지만 삼 대 부통령으로 나왔을 때 진보당이 아니라 무소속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유효투표 삼십 퍼센트 득표율, 꽤 인기가 많았던 것이죠. 이거에 힘입어서, 어, 진보당을 삼 대 대선 이후에 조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는, 다도 역시 틀린 것이죠. 예. 나다 들어간 건 다 빼버려야 돼요. 그러면 정답은 이 번밖에 없죠. 자, 이승만 정부는 천구백오십팔 년 간첩 혐의로 조봉암 및 진보당을 체포하고 천구백오십구 년 이듬해 전격 처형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순서는 가라가 되겠습니다. 이 번이 되겠고요. 삼십구 번 밑줄 친 대통령 재임 시기의 사실로 가장 적절한 것은 최근 국민의 사랑과 존경을 받은 전직 대통령 두 분이 구속되는 헌정사상 처음일. 전직 대통령 두 분이라면 전두환, 노태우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람은 김영삼이 되겠죠. 역사 바로 세우기. 이 대통령 재임 시기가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 오이시디 개발기구, 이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천구백구십육 년. 그리고 금융실명제 아마 들어봤을 텐데 부동산 실명제도 맞나? 네, 맞습니다. 부동산 실명제도 같이 했어요. 이건 조금 뒤고요. 어, 이거는 이제 대통령 긴급명령으로 한 거고, 뭐 부동산 실명제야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조선 총독부 건물 철거했죠. 예. 정답은 사 번인데 이게 조금 아마 좀, 음, 어려울 수 있을 거예요. 오일팔 민주운동 관련자 보상에 관한 법률이 제정이 된 것은 노태우 대통령 때인 천구백구십 년이고, 이것이, 에, 그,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관련자 처벌하는 거, 이게 바로 역사 바로 세우기 위해서 김영삼이 한 것이고, 어, 노태우 때 이미 그 오일팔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예, 보상에 관한 법률이 이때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이제 개, 개정이 많이 됐어요. 이 법률이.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 제이 공화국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하자면 제이 공화국은 이제 장면 내각 책임자의 그 정부죠. 자, 장면 정부는 너무 단명을 해서 천구백육십 년 팔월에 등장해서 그 이듬해 오월 달에 일 년도 안 돼서 넘어갔는데, 사실 장면 정부가 어, 이 경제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요. 경제개발 계획을 이미 수립을 했다. 근데 박정희 정부가 어, 이것을 이제 조금 수정, 이어받아서 수정을 해서 전격 시행을 한 것이죠. 예. 자, 그런데 여기 정답은 바로 사 번이에요. 팔삼 긴급경제조치. 이게 이제 천구백칠십이 년, 음, 그 기업 사채 동결하는 것이죠. 예. 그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예. 경제조치, 금융실명제 외에도. 어, 그리고 이제 두 차례 화폐개혁, 예, 뭐 원을 환으로 하고 다시 또 환을 원으로 한 뭐 이런 개혁, 이승만 때, 박정희 때. 나머지 다 맞습니다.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국토건설사업, 공무원 임용과 고시협회, 공채제도 도입, 예, 이러한 투명한 거. 예. 자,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사십 번 다음 상황이, 사회 상황이 나타나는 시기에 설명을 하셨다는 것은 중화공업화 충진, 저임금 장시간 노동 전체 유지, 새마을운동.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면서죠. 박정희 정부. 이때가 되면은 이제 삼, 사 차 이제 경제개발 계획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농지개혁의 추진으로 지주계급이 소멸되었다. 농지개혁 추진은 이승만 정부 때죠. 노동문제 해결을 위한 노사정위원회. 노사정위원회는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기 위해서 김대중 정부 때 나온 것이죠. 예. 자, 외국 자본 도입과 수출 위주 산업 등이었다. 자, 중화공을 추진하려면 자본이 많이 필요하니까 외국 자본 도입 많이 들어오게 필요하죠. 수출 위주. 예, 정답은 삼 번이고, 제일 차 경제개발 계획은 천구백육십이 년부터니까 요 상황과는 다르고, 요 시기는 일, 에, 천구백육십 년대가 되죠. 이때는, 음, 경공업 위주가 돼요. 아직 우리가, 어, 자본과 이런 게 좀 시설이 딸리기 때문에. 예. 자, 그래서, 어, 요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맞은 것은, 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을 통하여서 이천이십이 년도 경찰 간부 한국, 어, 시험 한국사 해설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